동네 산이라도 산은 산이에요. 신발을 신어줘야 돼요. 왜 찍는 줄 알아? 저희는 오늘 소래산 갈 거예요. 메이저산만 많이 갔었는데 동네 산도 차근차근 이렇게 가볼 거예요.
<laughs> 항상 거꾸로 하시는 분.
<laughs> 여기 공영주차장에 주차하면 됩니다.
바로 앞이에요.
<laughs>
입구 바로 앞.
여기는 인천대공원 근처.
에?
어, 소래산은 몇 번 와보셨나요?
한 두 번? 세 번?
<laughs> 어, 벌써 힘든 것 같아.
근데 여기는 밑에는 괜찮다? 어, 정상 거의 다 왔다 싶은데 일당이 대박이야.
아, 오케이. 지금 몇 시죠?
애플 워치 있는 사람으로서 이 운동 이거 무조건 이렇게 <laughs> 고!
아, 무조건이지. 기록 남겨야지. 이게 다른 브랜드들은 밑창갈이를 무료로 한 번 해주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저렴한 대신 밑창갈이를 안 해줘. 등산로 입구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기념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등산을 원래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끼고 있는 거야?
어. 이 등산을 진짜 싫어했는데 하정이가 그렇게 가자고 가자고 해도
맨날 거절당했거든요.
절대 안 갔죠. 자연이 살아야 우리가 산다. 근데 심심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심심해가지고 친구가 등산 간다길래 한번 관악산을 따라갔어요. 아니, 청계산을 먼저 갔는데 과천에서 출발하는 코스였는데 그때가 편도 삼십 분 정도 걸렸었는데 근데 괜찮은 거야. 그래서 다음에 관악산 가볼까? 해가지고 관악산 가보고 어? 괜찮은데 그럼 한번 설악산 가볼까? 설악산을 갔지. 이제 관악산이랑 청계산은 잘 포장된 도로인데, 아니, 도로가 길인데 여기는 이제 포장부터 거의 네 발로 기어갈 정도의 <laughs> 돌이 있어가지고 기강이 제대로 잡혔죠.
덜덜.
십 분 정도 가다가 계속 속으로 아, 그만 갈까? <laughs> 친구한테 그만 가고 청주 시내에서 놀까? 물어보려다가 꾸역꾸역 올라가다 보니 진짜 엄청난 풍경들도 보고 그래가지고 진짜 절대 잊지 못할 등산. 야금야금 오다 보니 벌써 팔백 미터밖에 안 남음. 알았어, 가져왔으니까 써야 돼. 스틱을 가져올까 고민했는데 높은 산 가신다면 스틱은 필수입니다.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커요. 완만. 근데 지금 이제 여긴 동네 산이니까 괜찮은데 제 설악산은 한 유월인가에 가고 지리산은 십일월인가에 갔거든요.
그 겨울과 그 봄 넘어가는 그때는 또 복장이나 짐 양 차이가 나가지고 코스는 뭔가 설악산이 더 힘든 것 같은데 옷이랑 가방 무게 때문에 지리산이 훨씬 힘들었어요. 그리고 설악산은 한계령 코스로 가서 풍경이 막 있었는데 지리산은 그 풍경이 없어가지고 뭔가 올라가는 재미도 없고 딱히 감흥이 없었어. 고생한 거에 비해. 자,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어디죠? 그 또 그때 설악산 되게 무모하게 갔었는데 큰 산들은 그 유경험자랑 동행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하세요.
왜냐면 저희도 길을 잃을 뻔했어요. 거의 절반 이상 올라갔다가 그냥 그대로 하산할 뻔했어요. 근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오늘 좀 안개가 많은 날씨라서 좀 아쉽긴 한데 어, 옷 너무 가벼워.
근데 기온은 적절해.
지금 딱 좋아.
그러니까.
근데 사실 난 지금 좀 더워.
나도 그런 것 같은데.
그래, 갖춰진 대로 가자.
근데 눈길이어서 살짝 깔리긴 하는데 여긴 확실해. 확실해.
이래서 유경험자랑 가야 돼요. 피톤치드 느껴져?
봄땡이는 등산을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냥 성취감이 있어가지고 인내 끝에 본 그 대자연. 어, 계단 극혐. 난 이렇게 계단들 깔린 거 보면 이거 대체 누가 어떻게 깔았나. 그 사람들이 힘들게 깔아줬는데 <laughs> 나도 힘내서 올라가야지 라는 생각. 그래서 이제 막 자연에 대한 감사함도 느껴지고 사람에 대한 감사함도 느껴지고. 아유 진짜 으. 으.
구출 성공.
하영쌤이 가라온 따라봐. 음, 맛있어. 일로 가보자. 여기가 뭔가 더 산 같잖아. 안개 때문에 여기 되게 높은 산 같다.
어, 대박하다.
설악산 왔어요. 또 등산 주의사항 중에 하나가 이런 오르막이나 내리막 갈 때 내딛는 발을 번갈아 가면서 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지 무릎에도 무리가 덜 가고, 이런 길 가려면 장갑 필수.
클라이밍 아닌가요?
<laughs>
어, 이게 맞아?
그때 내가 등산할 때 좋아하는 문화가 하산하는 사람들이랑 인사하는 거.
어,
안녕하세요. 산 가서 느낀 건 산에 인성 나쁜 사람은 없다. <laughs> 인성 나쁜 사람은 등산을 못한다.
등산 원래 못해요.
<laughs> 고지가 보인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직접 끓인 거라 맛있어요.
우와, 맛있겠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힘들었어?
어.
난 너 안 힘든 줄 알았는데.
안 힘들었으면 안 쉬고 올랐을 건데 <laughs> 힘들어가지고.
사진 너무 잘 찍으시는데?
괜찮으신가요? 뒤에 사람이 걸려가지고 괜찮으시고.
괜찮아. 작가 수준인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저도 감사해요.
즐거운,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
빨리 벗어. 아, 진짜.
하나, 둘.
아이고, 몇 번을 찍어주세요.
저기 원래 인천대교가 보인다는데 오늘 민원이 심해가지고 안개로 치자. 민원이라면 괜히 좀 그러니까.
안녕.
골드비 김알맹 안녕.
어머. 저희는 이제 하산을 해볼게요.
멋쟁이 강아지. 곳에 앉아있었다고 땀이 식어서 좀 싸늘하네.
좀, 좀 쌀쌀하네요.
어.
알았어, 알았어.
다른 선생님들은 나한테 말 안 하는데.
떨어지면 괜히 기분 잡칠 것 같은데.
내 친구들 기뻐하게 해주세요.
화이팅! 모두 화이팅!
올 한 해도 우리 다 모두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행복하게.
제가 운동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일단 건강. 두 번째는 재밌게 오래 놀려면은 체력이 필수예요.
맞아, 나 놀라고.
다른 친구랑 같이 놀러 갔는데 나만 빼, 빠진다.
<laughs>
절대 못 참죠. 그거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절대 안 되지.
너무 자존심 상해서 그것 때문에 운동을 합니다.
희선이 체력 따라올 사람 구합니다.
어, <laughs> 이 친구 덕분에 운동을 하는 것도 있고요.
<laughs> 저는 노는 데에만 체력이 진심인 편. 포인트 노는 데만.
어쨌든 저는 체력 때문에 빠지는 거 절대 못 참아요.
안 되지. 절...
악을 악을 써서라도 끝까지 가야 돼요.
<laughs> 가보자고.
가보자.
등산화 살 때 반 사이즈나 십 사이즈 up해서 사세요.
어.
안 그러면 발도 빠집니다, 하산할 때.
굉장히 빠르시네요.
그럼요. 꼭 왔던 길로만 갈 필요는 없잖아.
정해진 길만으로 가는 거 말고도, 어?
그래서 이 길로도 가보고 저 길로도 가보고 하는 거지. 그 결국에는 내려온다고, 그죠?
맞아. 내 목표를 이루면 돼.
그럼.
어떤 과정으로 갔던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취준하면서 나름 이것저것 준비도 하고 열심히는 하는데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이 산 등산이라는 거는 이 짧은 시간에 내가 저기까지 올라가서 결과물을 내는 거에 대한 성취감 때문에 등산을 자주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오케이. 기보자고. 네, 달려가나요? 하이파이.
더덕구이.
아, 원래는
만의골보리밥. 감사합니다. Hello.
하정이가 깜짝 선물로 줬어요.
언박싱.
원래는 제가 하정이가 초록색을 좋아해가지고 이걸 해주고 싶었어요. 이게 작년까지만 나온 약간 그래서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이거 직접 찾으러 간 거야?
직접 사러 가는 게 나는 좋더라고. 새로운 시작을.
저희 직장을 가면 아, 진짜 너무 감동인데? 근데 닉이 들어가 있어.
맞아요.
아, 나 손톱 지금 너무 더러운데 지금. 초록색이라 더 좋아. 나 이거 맨날 맨날 써야지. 우리 나갈게, 얘들아.